사기 사건에 휘말리셨나요? 이때 피해자의 말이 계속 바뀐다면 피의자에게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사기죄는 상대를 속이려는 기망행위와 고의를 입증해야 하는데요. 피해자의 진술이 구체적이지 않거나 시기나 내용이 계속 바뀐다면 그 진술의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진술이 엇갈린다고 해서 바로 무혐의가 되는 건 아닙니다. 수사기관은 문자나 통화 기록, 계좌 이체 내역 같은 객관적인 자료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거든요. 그래서 피의자 입장에서는 이런 객관적 자료를 통해 거래가 정상적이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줘야 합니다. 특히 피해자 진술의 모순점을 파고들어 그게 단순한 착오인지 아니면 의도적인 거짓말인지를 밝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변호사와 함께 논리적으로 대응하고 재판에서는 증인신문을 통해 진술의 허점을 파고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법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